자, 백십오 쪽입니다. 근과 계수와의 관계. 자, 이 차 방정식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a분의 c. 두 근의 차는 안 외워도 됩니다. 굳이 두 근의 차는 안 외워도 두 근의 합과 곱은 반드시 외워야 된다. 이 공식이 어떻게 이런 공식이 나오냐면 이 근의 공식으로 이 차 방정식 두 근을 구하죠. 그래서 더하고 곱하면 요렇게만 남는 거예요. 요건 요 뒤에 문제를 통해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야도 됐고요. 자, 인수분해, 인수분해, 인수분해는 자, 이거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어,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빼기 사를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하시오. 그러면 봐봐, 어, 어, 인수분해 안 되죠? 안 돼요. 그러면 우리는 는 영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야의 근을 먼저 구하는 거야. 근을 구하면 짝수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가 이 차 방정식으로 본다라면 두 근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인수분해를 해라 하면 우리가 두 근을 아니까 그렇지, 자의 부호를 거꾸로 서주면 되겠죠. 이렇게 인수분해는 왜 한다고? 그렇지, 방정식 했을 때 근을 구하려고 하는 거니까 거꾸로 인수분해를 하라 그랬을 때 인수분해가 안 돼. 그러면 근의 공식에서 근을 구해서 어, 인수분해 함, 인수분해를 하면 되겠고요. 자, 이 차 방정식에서 한 근이 P 플러스 Q 루트 M이다. 그러면 켤레 근이죠. 근데 무조건 그런 건 아닙니다. 이게 루트 무리수니까 A, B, C가 유리수라는 조건이 있을 때 켤레가 근이 될 수 있고요. 한 근이 P 플러스 큐아이야. 그럼 다른 한 근이 P 마이너스 큐아이도 근이 되려면 그렇지, A, B, C가 뭘 때? I가 허수니까 그 밑에 A, B, C가 실수라는 조건이 있을 때 켤레가 근이 됩니다. 저는 조건이 없으면 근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 안 돼요.
자, 백십칠 쪽 우리가 문제가 있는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면 간단하게 되겠고, 여기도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면 되는데, 자, 야는 어떻게 하죠? 삼 번. 그렇지. 여기다가 뭘 해야지 마이너스 에이비가 될까요? 마이너스 알파 베타가 될까? 그렇지. 마이너스 삼 알파 베타 하면 얘를 전개했을 때 요식이 나오겠죠. 그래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 이니까 두 근의 곱은 이렇게 되고요. 오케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잘 쓰고요. 얘가 두 근이다. 그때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을 구하시오. 물론 x 빼기 사, x 빼기 육 이래서 전개해도 됩니다. 하지만 두 근의 합은, 합은 삼이고요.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십이죠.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빼기 십은 영. 이렇게 돼야지 야의 두 근이 나오겠지. 두 근의 합은 육이고요. 곱은 구 빼기 i제곱 십이죠. 그러니까 x제곱 두 근의 합이 육이 되려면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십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하셔 마찬가지고 근을 구해야 되고, 요런 거는 바로 x 더하기 삼 아이 x 마이너스 삼 아이 요렇게 나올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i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자, 두 근. 자, 이거 해볼까요? 두 근의 합은 이고요. 페이지 넘어갔고요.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그럼 얘는 그렇지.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에서 는 같아지려면 여기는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여기는 플러스 이 알파 베타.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 해야 되겠죠. 이런 것들은 중이 때 했다. 그래서 사 더하기 이, 육이다. 세제곱 세제곱, 그렇지. 공식 기억해야 되죠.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베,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제곱. 요거도 있고 또 알파 더하기 베타 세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베타 알파 더하기 베타, 이렇게 공식 반드시 외우라 그랬죠. 밑에 거 쓰는 게 더 편하겠지. 합이 이니까 팔 빼기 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이 삼 십일이다. 이렇게.
다음에 얘는 전개하면 되죠. 어, 그리고 삼 번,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얘들아, 이건 초등학교 때도 했던 거잖아. 분모가 다를 때는 항상 그렇지. 통분 아이가 통분. 그지? 통분. 그럼 여기다가 요거 곱하니까 알파 베타 더하기 알파. 여기 요, 요렇게 곱해야 되겠죠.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확인 체크도 그대로 똑같은데요. 통분하시고 야는 얘부터 인수분해 해야 되겠죠. 그죠? 공통인수 하면 되는데, 자, 백사십 번 야의 두 근이 알파 베타입니다. 야를 구하라. 자, 야를 전개하면 항이 그렇지 아홉 개 나오죠. 너무 복잡해요. 그러면 어떻게 좀 그렇게 노가다 해도 되겠지만 이렇게 합시다. 두 근이란 말은 x에 항상 대입했을 때 이 식을 만족시켜주는 거죠. 그럼 어떤 일이 생기냐면 봐봐. 여기서 알파 제곱이 오네. 알파 제곱이 여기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 알파 더하기 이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서 요 알파 제곱 대신에 대입해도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삼 알파 더하기 일이 되겠지. 베타 제곱 대신에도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베타 더하기 일이 되겠지. 그리고 전개하면 식이 더 간단하겠죠. 자, 두 근이 이럴 때 야의 두 근의 합을 구하시오. 에이비 구하라는 얘기죠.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a는 이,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팔, b, a와 b의 값을 구했습니다. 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되잖아요. 가면 a가 이니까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육, 삼이다. 그죠? 음. 두근, 두근이란 말이 나오면 두근두근 해야 돼요. 두근두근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고 싶어서 심장이 두근두근. 요거 이거 야의 두 근은 알파 더하기 베타, 알파 베타죠. 에이비 구하라. A와 에이비를 구하라. 요 두 근의 합 씁시다. 합은, 두 근의 합은 뭐죠? 마이너스 a분의 b, a 더하기 일 되겠죠. 두 근의 곱 A분의 C 이죠, 이. 자, 요렇게. 자, 근과 계수의 관계를 그대로 썼습니다. 알파, 베타, A 미지수 세 개, C근 하나, 둘. 그렇죠. 여기 또 있잖아요. 요게 A고 요게 B죠. 그럼 B는 일이네요. 그죠? 요게 A, B가 일이니까 A는 이. 됐죠? 음. 백십구 쪽 밑에 확인 체크도 뭐 크게 다른 건 없으니까 패스하겠습니다. 백이십 쪽. 요거는 중삼 때 나왔습니다. 삼 학년 일 학기 때. 이 차 방정식 두 근의 비가 이 대 삼이다. 그러면 이, 삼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사, 육일 수도 있고요. 이십, 삼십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그렇죠. 문자를 하나 넣어주세요. 그럼 두 근이 이 에이, 삼 에이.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곱은 A분의 C. 그래서 이 두 개를 연립합니다. K 값을 구하라 그랬죠. 그럼 K 대신에 육 에이 제곱, 육 에이 제곱, 오 에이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 에이 빼기 일은 영. 요렇게 되나요? 어. 그럼 인수분해가 되겠죠. 어떻게? 아, 육 에이 일 에이 일 하고요. 마이너스 플러스 하면 되겠죠. 그래서 A가 일이거나 마이너스 육분의 일. 자, A가 일이라면 일이라면 오 에이, 오, K가 육이 되고요. A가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면 이어서 K 값을 계산하면 되겠죠. 두 근의 차가 이다 그러면 한 근을 A라 합시다. 그럼 다른 하나를 A 플러스 이라고 둬도 되고 또는 A 플러스 이라고 둬도 되겠죠. 마이너스라 해도 되고 플러스라 해도 되고. 그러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A분의 C. 이렇게 요거 두 개를 연립해서 풀면 되겠죠. 계산이 조금은 복잡하다, 그죠? 어. 계산이 조금은 복잡합니다. 그럼 여기서 구분의 이 케이. 왜냐면 A 대신에 넣으면 제곱이 더 복잡, 계산하면 더 복잡할 때니까 K 대신에 요, 여기에 집어넣으면 되겠죠. 이 에이 더하기 이. 그럼 K는 이 없으면 구 에이 더하기 일, 구죠.
그래서 요 대입 구 곱하면 구 에이 제곱 이 에이 십팔 에이 구 에이 더하기 구 빼기 오 이렇게. 그래서 구 에이 제곱 더하기 넘어가면 구 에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이렇게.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 인수분해가 돼야 되겠죠. 그럼 삼, 삼, 일, 사, 십이, 삼 플러스 구 나와야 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그렇죠. 삼 에이 빼기 일, 삼 에이 더하기 사. 그래서 a가 삼분의 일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그럼 a 들어가면, 그죠? 어. 삼분의 일 들어가면 삼 더하기 구, 십이. 마이너스 삼분의 사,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구, 마이너스 삼. 요게 이제 k 값이 되겠죠. 음, 마찬가지다. 백이십일 쪽 합니다. 자, 똑같다, 그자? 두근 잊지 마세요. 근과 계수와의 관계. 두근두근. 삼 차 방정식에서도 나옵니다. 그래서 근 했을 때는 항상 근과 계수와의 관계. 각각이 두 근이니까 두 근의 합은 분모 다르니까 통분. 얼마예요? 이분의 마이너스 일. 두 근의 곱은 알파 베타분의 일, 이분의 일. 자, 근데 x제곱의 계수가 이인 이 차 방정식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이엑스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은 영 이러면 되겠죠? 이번에, 이번에는 요 각각이 두 근입니다. x제곱 계수는 일이고, 그럼 두 근의 합은 알파 제곱 베타 제곱 마이너스 이. 요거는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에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해야 되겠죠. 두 근의 곱은 전개 알파 제곱 베타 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 마이너스 베타 제곱 더하기 일. 그럼 요거는 그렇지, 알파 베타의 제곱입니다. 마이너스 묶어내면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이래 되겠죠. 그래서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일 빼기 이 곱하기 이 빼기 이.
이렇게 계산해서 구할 수 있겠죠. 음. 계산은 웬만하면 여러분이 직접 한번 해보시고. 다 계속 같은 문제입니다. 그만큼 중요하니까 많이 나오겠지 뭐. 그지? 예. 인수분해 안 되지. 복소수 범위에서 하라 그랬다. 그렇지. 는 영이라고 있다 생각을 하시고 근의 공식을 통해서 근을 구하세요. b 제곱 마이너스 ac. 오케이. 이번에는 허수다. 그죠? 이렇게. 그러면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와이 x 여기 있잖아. 요 부호만 바꿔주면 되지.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와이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다. 음. 근의 공식 x는 짝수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근데 이런 거는 시험 잘 안 나옵니다. 그죠? 나오기 힘들겠죠. 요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x 마이너스잖아. 그죠? 그럼 플러스 이분의 그렇지 이 플러스 루트 십사. 그렇죠? 하나는 마이너스니까 이분의 이 마이너스 루트 십사. 근데 야는 전개하면 x제곱인데 여기 이 있잖아. 그죠? 그럼 여기 이 곱해주면 됩니다. 왜냐면 여기 는 영이다 했을 때 푸는 거잖아. 근의 공식으로. 요 이 있으니까. 그죠? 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요거가 같거든. 그래서 별 부담 없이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십사 번. 십사 번 별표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자, 이 차 방정식이라고 했고요. 영. 두 근의 합이 육이고 이때 야의 두 근의 합을 구하라. 자, 이게 좀 낯설죠. 처음 보는 거 나왔습니다. 자, 원래 함수를 function이라고 한다 그랬죠. function이 함수입니다. 그래서 f라고 쓰는데요. 자, 우리가 함수를 할 때는 에프엑스가 예를 들어서 이엑스제곱 플러스 x다 그러면, 자, 요 x에 어떤 숫자를 넣어주면 이 함수 f는 그 제곱해서 이 곱하고 더해서 값을 내는 거죠.
그러니까 에프티는 이티 제곱 플러스 t라고 얘기를 해도 얘와 얘는 같은 겁니다. 왜? 요 자리가 t가 되고요. 제곱해서 이 곱하고 더해서 결과를 y가 결과가 나오니까 함수값이 나오니까 같은 거죠. 그래서 여기는 보통 x가 들어가는데요. 근데 만약 여기에 x 빼기 일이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요 함수에서 요 x 자리에 뭐가 들어갔어요? x 빼기 일이 들어가잖아. 그러면 이건 어떤 의미냐면 x 자리에 x 빼기 일을 요렇게 대입하는 거죠. 요렇게 식이 되는 겁니다. 요런 게 기본인데, 자, 그런데 여기서는 어, 구하는 거는 야의 두 근의 합을 구하래요. 자, 그러면 자, 시, 자, 에프엑스 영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해봅시다. 그럼 두 근은 만족시켜주는 게 근이죠. 그럼 알파를 넣었을 때 베타를 넣었을 때 함수값은 영 돼야 됩니다. 자, 여기는 x가 들어가죠. x 자리인데 지금 이만큼이 x 자리예요. 지금 야가 없다라고 생각하면 이게 알파 돼야 되는 거지, 그지? 근데 알파, 근 알파 대신에 지금 오엑스 빼기 칠이 들어가는 거죠. 오케이? 그러면 오엑스 빼기 칠을 알파라고 생각을 해보고 오엑스 빼기 칠을 두 근이니까 알파 베타였으니까 베타라고 생각을 하면 이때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은 요 x 값이잖아, 그죠? 그래서 요걸 x에 대해서 식을 정리를 해주면요, 요렇게 되겠죠. 그렇지. 야의 두 근이 결국 이거와 이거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두 근의 합은 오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육 더하기 칠. 음, 뭐야? 아니지. 칠, 칠, 십사. 그래서 이십, 오, 사, 이십 이렇게 되는데, 자, 좀 어렵죠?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그래서 이거는 앞에 또 합성함수 개념을 배우면 좋은데, 어, 다음에 이런 풀기가 힘들잖아. 힘들 거예요. 거의 대부분 애들이 그랬으니까. 백사십구 번처럼. 야를 또 알파, 베타라고 둬야 되거든. 어, 어 그러면요. 음, 일단 그렇게 먼저 해볼까요? 어, 야의 두 근이라 그랬으니까 F 알파가 영, F 베타가 영 되겠지. 그러면 야의 두 근이니까 여기에 야가 원래는 알파 자리잖아. 알파 베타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럼 이엑스 빼기 일이 알파가 되고 이엑스 빼기 일이 베타가 되어서 x는 x는 자, 요게 바로, 요게 바로 요 이 차 방정식의 x니까, 그죠? 두 근이 되겠죠. 그래서 두 근의 곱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이번에는 사분의 알파 베타 알파 더하기 베타 일 되고 두 근의 합은 삼, 곱은 사, 일. 그래서 이가 된다 이렇게 했는데 풀이 방법을 이렇게 외워도 되겠고, 그죠? 어, 잘 모르겠는 사람은 그냥 요거를 알파, 알파라고 두고 베타로 두고 정리해서 해도 되고요. 또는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이 육이라 그랬으니까 나는 x제곱 빼기 육 엑스라고 두는 거죠. 그럼 야의 두 근의 합은 육이잖아. 맞지? 근데 이번에는 오 엑스 빼기 칠이 들어가야 돼요. 그럼 f 오 엑스 빼기 칠은 뭔 말이죠? 오 엑스 빼기 칠의 제곱 육 오 엑스 빼기 칠 이렇게 되겠죠. x 자리에 오 엑스 빼기 칠이 들어가니까 그러면 이십오 엑스 제곱 삼십오 칠십 엑스 사십구 빼기 삼십 엑스 육 칠이 사십이 이십오 엑스 제곱 마이너스 백 엑스. 야의 두 근의 합이니까 마이너스 a분의 b 사가 되죠. 사. 오케이, 이해갑니까? 자, 이렇게 풀어도 무조건 맞습니다. 틀릴 수 없어요. 실제로 이 조건대로 만들어버리는 거죠. 자, 백사십구 번도 마찬가지. 두 근의 합이 삼이고 곱이 사다. 그러면 x제곱 에프엑스를 어떻게 만드냐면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사라고 둘 수 있겠죠. 왜냐면 야는 두 근의 합이 삼이고 곱이 사니까. 이때 에프 이 엑스 빼기 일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럼 x 자리에 그래서 사 엑스 제곱 그래서 정리하는 거죠. 팔. 이때 두 근의 곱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a분의 c 사분의 팔 이가 되잖아요. 아까하고 답은 똑같죠? 자, 어느 방법을 쓰시든지 자, 편한 대로 하세요. 이게 좀 더 안 편하나? 자, 백이십삼 쪽입니다. 연습 문제 이제 바로 앞까지 왔다.
자, 이 차 방정식 한 근이 삼 마이너스 루트 이 그러면 다른 한 근은 삼 플러스 루트 이가 되려면 에이비가 그렇죠. 무리수니까 유리수 조건 있죠. 그래서 두 근의 합은 합은 육이고 두 근의 곱은 구 빼기 사, 구 빼기 이, 칠이죠. 그러니까 A는, A는 얼마? A는, A는 마이너스 육, B는 B, 참, 요 칠, 요래 되겠죠. 더하면 일이다. 한 근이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i 하면 다른 한 근이 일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되려면 조건, 허수니까 실수라는 조건, 요 계수들이 실수라는 조건 있지요. 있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두 근의 합은 이인데 야는 마이너스 a분의 b잖아요. 마이너스 a. 두 근의 곱은 일 빼기 사 아이 제곱 오죠. 두 근의 곱은 a분의 c, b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고 b는 오 하면 마이너스 칠이 된다. 요렇게 야는 뭐 아주 간단했고요. 자, 연습 문제를 풀어보시고요. 물론 필수 예제도 본인이 직접, 우리 학생들이 직접 해야 됩니다. 쌤이 풀이지 너가 푼 거 아니잖아. 그리고 확인 체크 다 하고 그 다음에 연습 문제 풉니다.